지금 뭐하고 있노?
아, 뭐지? 떡볶이 배달이 2만 원?
지금 떡볶이를 시켜 먹는다고 2만 원이나 하는데?
그래도 일단 뭐 그냥 먹고 싶으니까.
어? 잠시만. 비 온다, 비.
비 온다고?
어, 비 온다.
비 온다고? 안 오는데?
아, 안 보이나?
비 안 오는데?
가성비가 내려와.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짜오 100% 주관 가성비 음식 top5. 가성비라는 키워드가 열풍을 일으키면서 가성비 있는 음식들 꽤 많이 나왔거든요.
또 요즘 물가가 오르면서 가성비를 찾기가 더 쉽지 않은 실정인데.
짜오가 생각하는 가성비의 핵심 포인트가 뭐예요?
맛과 질보다는 일단 배불러야 된다.
양이다.
양에 초점을 뒀구만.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많은 반발이 있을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밑밥 깔지 마세요.
그럴 거면 준비를 제대로 했어야지.
자, 밑밥 깔기 전에 5위! 시장
짱찐빵.
자, 시장 찐빵입니다.
그치.
오.
폭신폭신하다 야.
이야, 솔직히 이건 가성비가 좀 맞긴 해요.
아,
네, 마트에서 파는 거랑 다르게 이 팥이 달라, 팥이.
맞아, 맞아.
그렇죠, 이거죠.
야, 와, 통팥의 이 향기. 와, 빵의 질감이 달라. 떡이야, 떡.
술빵 식감.
자, 이 시장 찐빵 5개 5,000원입니다.
실제로 이거 5개를 전부 다 먹는다고 생각해봐. 엄청 배가 불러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5,000원으로 한 끼 먹는 거 요즘에 쉬운 일 아니거든.
이거 우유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잖아.
어?
우유 준비되어 있나요?
없습니다. 가성비에 우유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물 드세요.
요즘 컵라면도 2,000원 하는 시대 아니야.
완전히 컵라면 잘 안 보여. 저는 밑밥 깐 거 치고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뭐.
이거보다 가성비 좋은 음식이 있을 수 있나? 이게 1등인 것 같은데? 니는 좀 잘못 꺼냈다. 4등부터 강한 반발을 받을 것 같아. <laughs> 찐빵은 언제 먹었어요?
제가 또 며칠 전에 또 사주지 않았습니까?
아, 맞아. 어디서 갑자기 <laughs> 내한테 찐빵을 내밀면서 하나 먹으라는데.
어? 아, 그래?
제가 그만큼 자주 사 먹습니다, 찐빵.
뭐 많이 사주는 것처럼 하고 생색내기 좋아.
저도 잘 먹지도 않으면서. 자, 그럼 바로 4위 한번 알아볼까요?
좋습니다. 한번 봅시다.
오늘 좋네. 나는 5등이 너무 셌다. 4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위.
4위! 두구두구두구두구. 4등!
한식 뷔페?
한식 뷔페?
뭐 지금 뷔페 가나?
자, 한식 뷔페입니다.
와.
아니 한식 뷔페라면서 왜 우리 집에서 찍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집은 뷔페 아닌데.
한식 뷔페 안 가봤나? 니?
이게 컨텐츠 특성상 특정 장소를 좀 갈 수 없기 때문에 제가 한번 좀 비슷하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한식 뷔페냐고.
보통 이제 요 한상이 한식 뷔페 가면은 한번 풀 수 있는 양 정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한식 뷔페라는 게 약간 그런 걸 말하는 거죠. 노량진이나 학생들이나 고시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렴하게.
우리 아까 한 7,000원 했나?
맞아.
8,000원 안 됐어.
7, 8,000원 정도 금액에 집밥 느낌의 반찬들 쫙 깔아놓고.
아니, 그러니까 거기는 가성비 좋은데 이건 가성비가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이거는 차린데 돈 좀 들었을 거 아니야.
물론 그렇습니다만 그런 거 제외하고 그런 느낌으로 한번 드셔보십시오. 먹고 싶으면 더 드릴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밥도 무한리필입니다.
그래? 이 찰기 없는 당면이 보이세요 이거?
좀 많이 식었네.
자, 물론 저의 뷔페라서 많이 실망스럽겠지만 실제 한식 뷔페 가면 음식도 상당히 퀄리티가 좋습니다.
확실히 노량진 가면 정말 좋은 한식 뷔페들 많습니다.
이런 한식만 있는 게 아니야. 빵도 있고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어요.
찐빵은 확실히 간식 느낌이었다면 이건 좀 식사.
자, 6, 7천 원에 엄마의 손맛을 느낄 수 있는 가성비라고 생각하면은
노량진 컵밥 이런 게 가성비 더 좋은 거 아닌가?
컵밥은 내가 봤을 때 1등.
컵 라면도 있네.
라면은 요런 한식 뷔페 같은 데 가면은 그냥 공짜로 먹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나 그런 거 생각 안 했을 것 같은데.
아니, 바보다.
그러니까 이것도
경북대다, 경북대.
고시 생활도 좀 했지 않나 지호가?
아, 뭔 고시생활이야.
아이가?
한식 뷔페 가봤어요?
아, 옛날에 저는 할머니 손잡고 갔어요. 할머니 손잡고.
할머님이 고시 공부하셨나?
아니 말고 고시 공부한다고 한식 뷔페 가는 거 아니잖아.
많이 많이 너무.
가성비가 너무 안 맞잖아 그거는.
아니,
할머니는 한식 뷔페 좋아하셨나?
그럼요. 할머니 덕분에 제가 이 나물을 좋아하는 겁니다.
니 때문에 한식 뷔페 가고 할머니 로제 떡볶이 먹고 싶었다.
그랬다면 할머니 가만 안 둬. 자, 그럼 <laughs> 3위 한번 바로 알아보죠.
짜오 100% 주관 가성비 음식 벌써 3등입니다.
우리가 말했던 것 중에 3등이 있나요?
없습니다.
어?
어?
오, 힌트.
또 있나?
오, 써.
힌트, 기름지다.
기름지면은 막 참기름에다가 막 밥 비벼 먹는 그거 하나 그런 거 아니야?
간장 계란밥
간장 계란밥?
간장 계란밥.
아니 근데 그건 기성제품이 아닌데?
아니, 심지어 또 자취생편에 나왔어 저거는.
한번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그래.
뭔가 강한 저항이 예상되는 가운데 <laughs> 3위! 야!
과연 옛날 통닭!
옛날 통닭.
아, 조금.
아,
자, 옛날 통닭입니다.
와, 비주얼 봤어? 오, 날개까지.
이거죠. 이 느낌이죠.
요게 지금 얼마죠?
한 마리에 8,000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8,000원.
요즘 치킨 브랜드로 기준을 잡으면 가성비가 맞긴 해.
더 이제 치킨을 싸게 먹을 수 있는 건 맞는데 8,000원으로 이거.
그래도 또 이게 시장에 가면 싸게 파는 곳도 있어. 2마리에 10,000원, 3마리에 10,000원 막 이런 식으로.
아, 막아버려.
일단 저는 뭐 싫어요 하나, 붕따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 열심히 실드 쳐줬는데.
아니 방금 전에 그 한식 뷔페가 7,000원인데.
그렇게 생각하니까 또 그러네. 일단 뭐 맛은 봐야지.
응?
먹어보자.
아, 옛날 통닭은 튀김옷이 자기야. 튀김옷. 튀김옷이 겁나 맛있어.
담담하면서 이 고소하니 맛있네.
또 요거는 따로 소스가 있는 게 아니라 이 소금을 찍어 먹어야 맛있거든.
근데 원래 양념치킨 소스도 주는데 여기 이런 데 시키면.
그거 보통 500원 추가로 주고 사야 되잖아. 가성비가 떨어져.
가성비잖아. 누가 양념치킨 소스를 추가해서 먹어.
<laughs>
보통 양념치킨 소스까지 주는 데도 있는데.
<laughs> 와, 그러니까 그게 시장마다 다 달라요.
아. 이게 찐빵 8개라고 생각을 하면은 요거 먹을 것 같긴 해.
왜냐면 그건 좀 물리기도 하고 얘가 좀 더 고기기도 하고 맛이 있으니까.
맞아.
근데 이제 짜오가 오늘 질보단 양을 생각한다고 했기 때문에 난 네가 철저히 양을 따질 줄 알았는데 질을 가지고 이렇게 3위를 했다는 건
가끔 이제
또 예외가 있다는 식으로.
<laughs> 와이라는 또.
솔직히 한 마리 많거든요, 저한테는.
왜요?
근데 이 옛날 통닭이 적당한 가격에 적당한 양이라서 저는 좋아하는 편입니다.
근데 팩트는 옛날 통닭도 짜오 한 마리 못 먹어.
니도 못 먹어.
근데 이게 만약에 반마리로 만약에 팔았다 4,000원에, 그러면 나 솔직히 가성비로 인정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진짜 가성비 있지 그러면.
응.
반마리도 있을 거면
어딘데? 아무 말이나 그냥 이렇게 맨날 반마리 어딘데?
그러니까 이거 보시는 분 혹시 반마리 4,000원 파는 거 있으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와 진짜.
아니 가성비지 않습니까, 옛날 통닭?
이게 가성비 한 5위 정도 했으면 인정하겠는데 이게 3등 좀 애매하네요. 또 왜냐하면 이 옛날 통닭이 닭가슴살로 가면 갈수록 엄청 뻑뻑해.
식으면 더해.
맞아. 지금 아마 고무가 됐을 겁니다. 닭을 한번 분해해 보겠습니다.
보내.
자, 닭가슴살
치킨 breast.
오, 전혀 질길 것 같지 않은 느낌이 드는데요.
한번 먹어볼래요?
진짜 부드러워.
부드럽다고?
부드러워.
진짜 부드러워.
내가 먹어볼게.
부드러워.
부드러워.
너무 세게진 않아.
아.
근데 이게 8,000원?
<laughs> 아, 취소 안 해줍니다, 붐따.
어쩔 수가 없네. 필살기 2위 한번 까보겠습니다.
노량진 컵밥은 언제나 나오는 거야. 점점 신뢰를 잃어가는 중입니다.
근데 지호가 2등은 뭔가 끝판왕을 꺼낸다 했어.
아니, 필살기라고 했으니까 봐야겠습니다.
짜오가 생각하는 필살기가 뭔지 2위 한번 보겠습니다.
필살기!
2위!
한솥 도시락!
아, 진짜 네가 말한 덮밥 아이가.
이게 요즘에도 가성비가 맞나 이게? 한솥도시락. 사실은 가성비 of 가성비로 솔직히 유명했습니다.
이게 이제 편의점 도시락이 나오기 전에 완전 최강자였죠.
내가 한 20대 초반 그쯤에 한솥 도시락에 칠리 탕수육 도시락이 있었습니다. 밥이랑 탕수육만 주는데 2,300원인가 그랬어.
와.
요즘에는 얘네들 얼마 정도예요?
치킨 마요가 3,700원.
야.
아직 4,000원 안 하네. 아니 한솥 도시락 가성비가 편의점 도시락 이렇게 치고 올라왔었거든.
응.
근데 요새 편의점 도시락이 비싸지면서 다시 한솥이 올라왔네.
그렇죠, 그렇죠.
아, 맞아.
아이, 뭐, 왜?
내 기준 아니야.
아니, 어디, 그 10년 전이야, 10년
칠리
너무 옛날에
전.
탕수육, 칠리 탕수육.
아, 10년 전이라고.
머무르는 거 아니냐고.
한번 비비보입시다. 한솥을 좀 확 떠오르게 한 친구가 바로 이 또 치킨 마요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마요네즈랑 간장 소스 같은 게 있어요.
맞아, 맞아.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이게 도련님 돈가스 도시락이에요.
이건 얼마죠?
도련님 돈가스 도시락 6,300원입니다.
와.
아, 요새 물가가 장난 아닙니다 진짜.
진짜
10,000원으로 한 끼 때우기 힘들대요 요새는.
10,000원으로도 힘들어?
그런데 이런 한솥 도시락이 6,000원대. 그러면은 충분히 경제력 있다고 봅니다.
한솥은 역시 우리의 친구군.
근데 조금 서먹해진 친구긴 하네.
아니, 언제까지 10년 전에 머물러 있을 거야.
이건 도련님이 아니야.
도련님도 근데 이제 어른 됐거든요. 10년 넘었으면은.
대감님 됐네.
예.
아, 야.
<laughs> 아이고야.
참치 말고다. 아, 진짜 맛있어.
여기 도련님 도시락은 반찬이 꽤 많습니다. 여기 소불고기랑 제육볶음 있고, 여기 돈가스랑 함박 스테이크 같은 거, 그리고 치킨, 가라아게. 아, 이 정도면 그 고기 좋아하셨다던 세종대왕님도 눈을 번쩍 뜨겠다.
<laughs> 그렇죠.
와,
세종대왕 도시락이네. 잘 먹겠습니다, 대왕님.
나도 맛있어.
편의점 도시락은 미리 만들어 놓은 걸 이렇게 받아가지고 파는 거잖아.
응.
요거는 당일에 만들어서 그걸 파는 거고. 튀김의 퀄리티가 편의점 도시락이랑 달라.
그건 인정이지.
오.
근데 그러면 나는 그런 생각이 든다. 이 가성비라는 주제면은 차라리 눅눅하고 싼 편의점 도시락이 가성비로 나왔어야 되는 게 아닌가. 왜 이렇게 자꾸 질을 따지는 거예요?
맞네. 처음에 했던 말이랑 틀리네.
눅눅하고 싼 돈가스를 먹어야 네가 말한 그 양 가성비 아이가?
아, 근데 편의점 도시락이 양이 적습니다, 생각보다.
그래도 빠져나갈 구멍이 몇 개씩 있어.
하남자스러운 뭐.
그 땅굴 좀 많이 팠네요. 예.
그러니까 사실 오늘 이 한솥 도시락은 이제 진열이와 강호이가 먹고 있는 마요가 주된 겁니다.
요 컵밥.
그렇죠.
노량진 컵밥 생각이 많이 난다.
이거 먹고 가라, 노량진. 어? 돈 줄게 가라. 왜 이렇게 노량진 노량진 했었노 계속.
와.
가성비니까.
다음에 그럼 노량진 top5를 한번 해볼까.
1등 뭘까 진짜. 와.
우리가 말한 것 중에 나왔나?
나온 것도 있고 안 나온 것도 있습니다.
에?
무슨 말이야? 1등에서 막 설마 무슨 만두, 라면, 김밥 이런 거 아니겠지 설마.
자, 참고로 1등! 제가 요즘도 가성비가 좋아서 너무 자주 먹고 있는 겁니다.
만두 아이가 진짜.
아니 그냥 물.
물배, 물배.
<laughs> 영양소 따질 필요 없이 배만 채울 수 있어.
그럴 거면 이거 안 하지! 물 먹을 거면 안 하지 이거.
짜오주간 100% 가성비 음식 top5 영예의 1등만이 남았습니다.
아 근데 기대가 <laughs>
그러니까 여기 이후로 막 그렇게 달가운 애들이 없었어.
아 찐빵이 역대급이긴 하다 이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생각해보니까. 아, 찐빵을 제가 너무 일찍 먹였나 봅니다. 하지만 1위! 제가 진짜 요즘 너무 자주 먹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1위! 하나, 둘, 셋!
와! 컵라면 and 삼각김밥.
아, 김밥 있네!
아, 있네. 다 있네. 야, 라면도 있고.
라면도 있다 야.
자, 라면과 삼각김밥.
이게 뭐죠?
<laughs> 이게 뭐죠?
자, 요즘 밥 해보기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너무 자주 먹습니다.
라면 업대놓고 컵라면, 김밥 업대놓고 삼각김밥.
<laughs> 자, 없습니다.
야.
달라요. 다 다른 거예요. 강호, 이거 육개장 라면이랑 이 삼각김밥 얼마 같습니까?
그래도 이거 한 2,500원?
다운.
2,000원?
정답.
와.
편의점 기준으로 2,000원입니다.
편의점 기준 2,000원.
마트에서 만약 육개장 산다? 800원. 삼각김밥 얼마 안 남았다. 그럼 더 싸게 살 수 있는 거.
근데 이거 삼각김밥 1,200원인데?
아, 이거 1,000원짜리 있을 텐데. 아, 이거 1,000원이에요, 1,000원. 이렇게.
아, 이거 자리 바꾸면 이제.
이렇게.
<laughs>
<laughs> 천 원이에요. 아, 1,000원이에요.
아, 너무 하남자다.
아, 1,000원이에요.
와리 짝치노 이거.
<laughs>
야, 근데 아직도 이 요즘 시대에 2,000원으로 이렇게 되는군요, 그래도.
라면들도 편의점에서 볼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저렴한 것들로 좀 준비했습니다.
물 왜 안 부었노, 근데 컵라면에?
그 사이 좀 불었습니다.
컵라면에 물 왜 안 부었노?
아, 가성비.
아, 가성비.
가성비.
아.
양도 많게
아, 올려주네 일부러.
야.
아.
아니 물 다 어디 갔어 이거? 아니 뭐야 이거?
야, 물이 이렇게까지 가성비를 따져야겠니?
아무리 이렇게까지는 안 해먹어. 그냥 먹지.
아, 근데 나는 괜찮아. 나는 뿌른 거 좋아해.
네. 야, 면간 부서지는데. <laughs> 맛있다.
뭐라고?
저거지 저거. 와.
사실 뭐 음식으로서의 궁합은 뭐 말할 필요 없죠.
사실 1위가 가격도 가격인데 제가 좀 다른 면에서 가성비를 생각해봤습니다. 시간.
시간.
드리는 시간에 비해 먹는 속도도 빠르고 시간을 많이 아낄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1위로 한번 뽑아봤습니다.
시간으로만 따져도 찐빵이 더.
찐빵이랑 자꾸 비교하게 되네.
그래도 찐빵보다 이게 맛있다.
때는
근데 니는 왜 요새 이것만 먹는데?
아니 솔직히 니 돈 잘 벌더라.
오.
우리가 심심하지 않게 챙겨주는데.
아, 근데 저는 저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저 조합이.
다음에 회식할 때 이렇게 줄게.
아, 평소에 자주 먹으니까 그때 좀 다른 거 먹겠습니다.
<laughs> top5 하면서 시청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 같은 거 없습니까?
<laughs> 아, 좀 주제 좀 던져주세요 여러분들. 아, 미치겠습니다 요즘에. 이 점점 내 거 아닌 거를 막 상상해가지고 내가 좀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laughs> 아, 그러니까 요즘에 의견 반발이 많은 게 그런 면이 없잖아 있어가지고 아 힘들어요.
안 들어주는 걸.
아 힘들어요. 아, 저는 그럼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성비 1등은 무엇일까? 저 노랭이 식빵
마트 식빵. 마트에 가면 막 요만하게 저기서 팔거든요.
아,
이거 해서 그냥 집에 와가지고 프라이팬 구워가지고 토스트 해먹으면 맛있어.
그런 거에 그냥 아 식빵 진짜 진렬이
건빵.
진열이답게 과자로.
보리건빵 세 묶음인데 그게 1,000원이거든요.
저는 뭐 요즘에 제일 많이 먹는 거긴 한데 생 닭가슴살.
에이, 네가 무슨 생각한 사람?
에이.
맨날 소스 범벅대고 먹으면서 무슨. 아, 여러분들 근데 생 닭가슴살은 비쌉니다. 냉동 닭가슴살이 훨씬 쌉니다.
아 맞다.
아.
이는 가성비가 아닙니다 내가 봤을 때.
이거 몰랐다.
부조화였네.
아, 그러니까 저런 거 먹으니까 계속 10년 전 칠리탕수육 얘기하는 거야 그냥.
자, 오늘 짜오의 주관으로 가성비 음식 top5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래도 가성비 있는 음식은 많다.
찾아보면 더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여러분들만 알고 있는 가성비 음식이 있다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 옛날에 젓가락 하던 거 생각나네요.
참고로 물배, 식빵배 이런 건 가성비라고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식빵 요리 top5 이런 거 해야 되나?
아.
그 이제 들어가면 내가 상상해서 하는 거라고 그냥. <laughs>